그 어떤 책에 나와 있는 문장도 아니고요. 그 어떤 미드에 나와 있는 문장도 아니고요. 제가 직접 해외 업체들과 주고받았던 그 이메일 속에 나와 있는 정말 생생한 실제 예시 문장들을 가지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비즈니스 영어 컨설턴트 켈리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어서 참 죄송하고요. <laughs> 네, 그만큼 오늘 영상 굉장히 여러분들께 유익한 내용이 되도록 많은 준비했으니까 많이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바로 영어 이메일 감사 표현입니다. 이메일을 쓸 때 이메일 주셔서 감사합니다. 답장 빨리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쓰는데요. 매일매일 Thank you for your email. Thank you for your email. 이것만 계속 쓸 수는 없는 거잖아요. 약간 지겨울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다양하고 또 멋있는 감사를 표현하는 그런 문장들을 같이 알아볼 건데요. 자, 제가 준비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 그 어떤 책에 나와 있는 문장도 아니고요. 그 어떤 미드에 나와 있는 문장도 아니고요. 제가 직접 해외 업체들과 주고받았던 그 이메일 속에 나와 있는 정말 생생한 실제 예시 문장들을 가지고 왔어요. 아, 원어민들은 이런 식으로 쓰는구나 라는 거를 또 파악을 하시고 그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문장부터 보도록 할게요. Hi Kelly, thank you so much for reaching out and for your patience as our inboxes are buzzing with A B C. 제가 외국 업체에 있는 어떤 온라인 강좌 그걸 제가 듣고 싶어서 궁금한 사항들이 있어서 이제 이메일을 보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에이비씨는 그 교육 그 강좌에 대한 이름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다시피 Hi Kelly 하고 바로 지금 나온 문장이 이거죠. Thank you so much for reaching out and for your patience. 이 두 가지 문장이 하나로 합쳐진 거죠. Thank you so much for reaching out. 자, reach out 하면 뭐죠, 여러분? 연락을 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thank you so much for reaching out. 어, 연락 줘서 고마워. 그리고 또 뭐 있었죠? Thank you so much for your patience. 자, 그래서 이거는 인내심 있게 어, 기다려줘서 고마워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지금 이때 이메일 답장이 살짝 늦게 왔어요. 그래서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As our inboxes are buzzing with A B C. 그래서 이제 그때 막 한참 교육 강좌 얘네들이 신청받고 있을 때여서 그 걔네 inbox에 엄청 이메일이 많이 왔었나 봐요. Buzz with something 하면 뭔가로 이제 가득 찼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교육에 대한 문의로 이메일이 이제 가득 찼었나 봐요. 그래서 뭐 뒤에는 이제 그런 표현으로 보실 수가 있고, 더 중요한 건 방금 얘기 드린 Thank you so much for reaching out. Thank you so much for reaching out. 그리고 Thank you so much for your patience. 이 두 가지는 여러분들이 꼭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Hi Christina, thanks so much for getting back to me. I really appreciate your detailed response to my questions. 이제 아까 메일을 보냈던 그분한테 제가 답장을 보낸 거예요. 어, 메일 줘서 고마워요 하면서 제가 또 답장을 더 추가 질문을 했거든요. 제가 쓴 이 표현 Thanks so much for getting back to me. Get back to someone 하면 이제 이렇게 회신을 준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Can you get back to me on that? 저 그거에 대해서 좀 저한테 확인해보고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Can you get back to me on that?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get back to someone 이것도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제가 I really appreciate your detailed response to my questions. 어, 제 이제 질문들에 대해서 굉장히 답변이 길게 왔더라고요. 자, 그거에 대해서 이제 고맙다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문장 같이 볼게요. 제가 그렇게 메일을 보내니까 또 그 친구가 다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Hi Kelly, thanks for following up. Happy to help. 이렇게 왔네요. Thanks for following up. 우리 이거 한국말로도 그냥 follow-up이라고 많이 하죠. 그거 follow-up 좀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는 표현인데요. Follow-up 해줘서 고마워. Happy to help. 어, 내가 충분히, 내가 기쁘게 도와줄게. 이렇게 한 거죠. 길게 길게 이메일을 쓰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간결하게 간단하게도 충분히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Thanks for following up. Happy to help. 이렇게 쓰시는 것도 어, 굉장히 간결하게 어, 깔끔하게 쓸 수 있구나라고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네 번째. Dear Kelly, thank you for your email regarding the Honeycrisp Apple and Buttered Rum fragrance line. 미국의 Bath and Body Works라는 바디 제품들을 파는 그런 브랜드인데요. 제가 거기에 좋아하는 그 특정한 향이 있는데 제가 온라인으로 예전에 직구를 하려고 보니까 제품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왜 없지 하고 고객센터에다가 이메일을 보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답장이 온 거였어요. 보시다시피 Thank you for your email regarding 하면서 뒤에 딱 나왔죠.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 하는 패턴은 바로 이겁니다. Thank you for your email 하고 뒤에 regarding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이것만 뒤에 딱 붙여줘도 어, 조금 더 멋있어 보이고 그냥 thank you for your email 보다는 조금의 더 정보를 주는 거니까 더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여러분 그럼 다섯 번째 같이 볼게요. Hi Kelly, thanks for your message and upgrade to Momentum Plus. 자, 여러분 이 모멘텀 이건 뭐냐면 크롬의 extension으로 어, 쓸 수 있는 어떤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같은 거예요. 저는 그래서 써보고 이게 괜찮아가지고 유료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좀 그 기능 중에 궁금한 게 있어서 연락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답변이 왔거든요. 그래서 Thanks for your message and upgrade to Momentum Plus. 이렇게 답장이 왔어요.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같이 우리 이메일에 감사하는 표현에 대해서 좀 알아봤어요. 여러분들이 자주 쓰시는 이메일 감사 표현 혹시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같이 우리 얘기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늦지 않게 볼게요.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and I'll see you guys real soon. Bye!